요엘 3장. 이는 보아라, 그날들에 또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또 내가 그 모든 민족들을 모으고 또 그들을 예호샤파트의 골짜기로 데려 내려가며 또 내 백성이며 또 내 유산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들을 거기서 재판할 것이니 그들이 민족들 가운데 흩었고 또 내 땅을 분배하였기 때문이다. 또 그들이 내 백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으며 또 음행을 하려고 아이를 내어주고 그들은 술을 위하여 그 소녀를 팔아서 그들은 마셨다. 그리고 또한 너희는 내게 무슨 관계가 있느냐? 두로와 시도나 그리고 블레셋의 모든 지역들아, 너희는 내게 복수를 갚는 자들이냐? 또 만일 너희가 내게 복수하는 자들이라 하더라도 내가 급히 서둘러 내가 너희 복수를 너희 머리로 돌릴 것이라. 이는 내 은과 내 금을 너희가 가져갔으며 또 내 좋은 보물들을 너희는 너희 신전으로 가져갔음이라. 또 너희는 유다의 아들들과 예루살렘의 아들들을 그 그리스 아들들에게 팔았으니 그들을 그들의 지역에서 멀어지게 함이다. 보아라, 내가 너희가 그들을 팔았던 거기 그 장소로부터 그들을 움직이게 하여 또 내가 너희 복수를 너희 머리로 돌아가게 할 것이라. 또 내가 너희 아들들과 너희 딸들을 유다의 아들들을 손 안에 팔 것이니 또 그들은 스바 사람에게 그들을 팔 것이니 멀리 있는 민족들이라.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라. 그 민족들 가운데서 이것을 선포하라. 전쟁을 준비하라. 용사들을 움직이게 하고 모든 전쟁 사람들을 가까이 하게 하고 그들로 올라가게 하라. 너희는 너희 보섭을 쳐서 칼들로 또 너희 낫들을 쳐서 창들로 만들어라. 그 약한 자가 나는 용사다 라고 말할 것이라. 주위에서부터 그 모든 민족들은 도우려 서둘러 오라. 또 거기서 너희는 모이라. 여호와여, 주의 용사들로 거기에 주둔하게 하소서. 그 민족들로 자극하여 예호샤파트 골짜기로 올라가게 하여라. 이는 거기 그 주위에 있는 그 모든 민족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내가 앉을 것이라. 낯을 내들어라. 이는 추수할 곡식이 연그렀으니 너희는 와서 밟아라. 이는 포도즙 틀이 가득함이라. 그 저장고들은 흘러 넘치니 이는 그들의 악행이 많음이라. 그 결정의 골짜기의 군중들이라. 이는 여호와의 날이 그 결정의 골짜기에 가까움이라. 해와 달이 어두워지며 또 별들이 그것들의 빛을 잃을 것이라. 그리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울부짖으시며 또 예루살렘에서부터 자기 음성을 내실 것이니 또 하늘과 땅이 흔들릴 것이라. 그리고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위해서 피난처가 되시며 또 이스라엘 아들들을 위하여 산성이 되실 것이라. 또 내가 나의 거룩한 산 시온에서 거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는 것을 너희는 알게 될 것이라.
또 예루살렘은 거룩할 것이며 또 이방인들은 더 이상 그곳으로 지나가지 않을 것이라. 또 그날에 이 일이 있을 것이라. 곧 그 산들은 포도주 즙을 흘리며 또 그 언덕들이 우유를 내보내고 또 유다의 모든 계곡들에 물을 내보내니 또 유다의 집으로부터 샘들이 나오며 또 그 싯딤 골짜기를 적실 것이라. 이집트는 황폐하게 되며 또 에돔은 황폐한 광야가 될 것이니 그들이 유다의 아들들에게 행한 폭력이니 무죄한 자의 피를 그들의 땅에서 쏟았기 때문이라. 또 유다는 영원히 거할 것이며 또 예루살렘은 세대와 세대까지 있을 것이라. 또 내가 처벌을 면하게 하였던 그들의 피를 내가 면하게 하지 않을 것이라. 그러므로 여호와는 시온에 거하신다.